자, 박사님, 이제 뭐 중국학과처럼 어, 지금도 많이 각광받습니다만 실제로 이것이 현실이 되려면 어느 정도 기간이 필요한 그런 학과들이 좀 있지 않겠습니까?
네, 하나의 사회적 추세랄까 그런 게 있습니다. 우리가 사회복지화랄까 그런 거 거슬릴 수 없지 않습니까? 음. 또 하나 디지털 거스를 수 없는 것 마찬가지로 이 국제화라는 것은 진짜 거스를 수 없거든요.
예.
그래서 우리가 중국이라든지 일본어, 그다음에 유럽, 아프리카, 저 남아메리카 이런 데 대한 관심이랄까 이 국제화란 추세를 대세를 거스를 수 없거든요. 그런 차원에서 우리 지금 대학에 진학하는 학생들은 기본적으로 이 외국에 대한 관심이 많아야 되고요. 또 상당수 학생들이 대학에 가면 영어라든지 외국어 공부를 하거든요. 또 하나 근데 이 학생들이 아쉬운 거는 뭔가 하면 결국은 나중에 공부가 외국인하고 눈 맞추면서 거래하거나 그런 것을 반 이상 해야 되는데 아, 학생들이 상당히 그 외국인에 대한 국제화 감각이 떨어지고 또 외국어도 그렇고 국제화 감각 능력 그런 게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지금부터라도 이게 학과를 선택한 다음에 외국어와 그다음에 외국인하고 자신 있게 눈 맞추면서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자세를 갖도록 노력해야 되겠습니다.